위킵은 히어로다. 히어로가 각자 가지고 있는 초능력이 다 다르잖아요. 위킵이 가지고 있는 초능력은 풀필먼트였던 것 같고, 능력에 더 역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이제 풀필먼트의 히어로다. 저는 어썸스쿨에서 사업 운영을 하고 있는 이지섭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청소년 교육 사업을 주로 하고 있는데요. 청소년들이 자기가 뭘 좋아하고 뭘 잘하는지, 그리고 그걸로 세상에 어떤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 어, 이런 것들이 이제 교육하고 있고요. 저희가 이제 직접 가지 못해도 이런 교육을 누구나 언제 어디에서든 받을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제품을 만들게 됐고, 그 제품이 문제 해결 캔버스, 문제 해결 사례 카드, 인공지능 보드게임 에이아이씨티, 이렇게 저희가 제품을 현재까지 만들었는데요. 제품 생산이 아주 많거나 빠르게 팔려나간다거나 이런 게 아니었기 때문에 좀 꾸준하게 팔려나가면서도 이 물량을 조절할 수 있고, 라인업이 그 많아지는 거에 대해서 별로 문제가 없고 제약 조건을 수용할 수 있는 곳이 많지 않더라고요. 그런 유동성을 이제 감내해 줄 수 있는 풀필먼트 서비스가 없었던 거죠. 근데 위킵 같은 경우에는 다품종으로 소량 생산을 하더라도 커버 가능한 이제 fulfillment를 운영해 주셨고, 물류를 몇 개를 배송해야 된다는 것도 굉장히 좀 쉬운 방식으로 전달이 가능한 커뮤니케이션 채널이 마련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사실 저희한테는 굉장히 좀 중요한 포인트였던 것 같습니다. 보관이 굉장히 용이했고요. 재고를 확인하는 거에 있어서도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굉장히 간편하게 할 수 있다는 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제품이 되게 까다로워요. 배송을 했다가 다시 그걸 반품 받아오거나 이런 절차가 필요한데, 그걸 채팅 서비스 이용해가지고 되게 간단하게 배송해주세요, 반품해주세요 라고 했을 때 굉장히 유동적으로 쉽게 하는 것들이 저희한테는 되게 좋았고요. 저희 초창기에는 저희가 직접 우체국에 가서 이걸 배송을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디자인을 한다던가 또는 고객한테 이걸 어떻게 알린다던가 여기에 신경을 쓰는 시간보다는 이걸 배송을 하고 이거 배송을 다시 돌려받고 주소를 일일이 막 적고 있고 이런 것 자체가 굉장히 좀 저희한테는 어려운 지점이 있었는데, 좀 더 집중해야 되는 디자인이라든지 고객 마케팅이라든지 프로모션에 이제 힘을 쏟아가지고 저희 핵심 역량에 좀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많이 마련됐던 것 같습니다. 어, 앞으로 저희는 보다 다양한 제품 라인업을 갖춰서 저희가 직접 교육을 가지 못하는 곳에서도 저희의 교육을 손쉽게 받을 수 있도록 하는 포부를 가지고 있습니다. 위킵은 어, 히어로다. 저희는 히어로가 각자 가지고 있는 초능력이 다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위킵이 가지고 있는 초능력은 풀필먼트였던 것 같고, 저희가 가지고 있는 초능력은 아이들한테 좋은 교육을 제공할 수 있는 제품과 서비스를 만드는 거예요. 저희가 가지고 있는 능력에 더 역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이제 풀필먼트의 히어로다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